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실내에서 연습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이 야외에서 효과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야외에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조금 더 어떻게 해야 실력이 더 잘 늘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시면은, 저도 지금 거의 한 3주 만에 공을 치러 왔는데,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많은 분들이 오시면 바로 드라이버부터 잡던지 아니면 바로 이제 스윙을 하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선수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고, 일단은 기온이 많이 낮잖아요. 많이 추운 상태란 말이에요. 겨울이고, 또 이제 보시면 눈도 왔어요. 그러면은 많이 춥다는 얘기고, 몸을 잘 풀어줘야 돼요. 스트레칭 개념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래야 다치지도 않고, 스윙이 자꾸 이제 틀어지고 많이 안 좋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유연성이 어떻게 보면은 안 하다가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추어들은 연습을 안 하다가 오랜만에 하거나 뭐 이렇게 띄엄띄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느낌이 뭔가 좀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 이유가 이제 몸이 잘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드라이버를 치거나 뭐 아이언을 바로 풀스윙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회전적인 부분도 조금 더 안 좋게, 더 낮게 진행될 수도 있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니까 손으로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몸을 써야 되는데 몸의 움직임은 자꾸 더 이제 움직임이 낮게 되고, 손의 움직임으로 치기 때문에 스윙이 자꾸 뭔가 느낌이 이상하게 되고 안 좋은 습관 쪽으로 자꾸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 좋은 버릇들이 생기고, 좋은 버릇들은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안 좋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몸을 쭉, 쭉 펴고 풀어주셔야 돼요. 많이. 진짜 많이 풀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촬영 때문에 여기 밖에서 풀고 있지만 스트레칭은 좀 따뜻한 곳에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손목, 발목 이런 데 잘 풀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는 느낌, 골반 이런 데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깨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럼 저는 이제 몸을 풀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풀고, 자, 이제 저는 이제 어프로치를 할 건데, 자, 지금 보시면 저기 20, 40, 60, 저쪽에도 20, 40, 60이 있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여기가 눈이 안 오면은 동그라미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기 가운데도 있고 뭐 20, 40, 60에도 동그라미가 있는데, 저 동그라미를 목표를 삼아서 어프로치 연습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절대로 풀스윙부터 하지 마시고 어프로치부터 차근차근하게 올라갈 거예요. 차근차근하게. 짧은 스윙부터. 약간 가열을 시켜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아마추어 분들이 되게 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프로들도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짧은 어프로치. 저 공을 하나 저 앞에다가 두시고, 오. <laughs> 이런 식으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해서 저 공은 내 랜딩 지점이에요. 내가 떨어뜨려야 하는 지점이고, 근데 이제 뭐 40이나 60 요런 거는 충분한 스윙이 있기 때문에 리듬을 더 잘 탈 수 있는데, 이런 작은 어프로치, 정말 짧은 뭐 10 안쪽, 뭐 5m, 5m 안쪽 요 정도에 떨어뜨려야 되는 거는 되게 이렇게 섬세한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짧게 치려고 하다가 속도가 너무 늦어서 요 앞에 툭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덜 가게 되거나, 가속의 형태를 조금 더 띄워주지 못해서 너무 이제 터무니없이 뒷땅 치거나 철푸덕하거나 탑볼 치거나, 그러다가 또 이제 자신 있게 친다고 해서 쳐보면은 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많이 가거나, 그게 이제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공을 놓고 이 연습을 할 때 꿀팁은 저는 퍼팅 그립을 잡거든요. 그리고 퍼터를 한다는 느낌으로 해요. 정말 퍼터 하듯이 손목을 최대한 제어를 하고 헤드가 슥, 슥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 그 대신 스탠스는 어프로치 하듯이 스탠스는 서주, 퍼팅 스탠스는 안 쓰셔도 되고요. 어프로치 스탠스 똑같이 서주되 퍼팅 그립 잡고 퍼터 하듯이 슥슥 긁고 간다는 느낌으로 퍼터. 오, 또 맞출 뻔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한 2m 조금 넘을 거예요. 이렇게 조금 더 뒤로 오면은 2m 조금 넘으니까, 그러니까 저 근방에 공에 대해 최대한 집중을 해주시는 거예요. 역시 아까는 운이었나 봐요. 첫 방은. 네, 그래도 방향은 되게 좋네요. 오랜만에 하는 것 치고는. 이때 중요한 거는 손목을 최대한 제어한 상태에서 퍼터하듯이 쓱. 그러니까 제가 손목을 제어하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이제 보시면은 공이 크게 많이 안 벗어나요. 너무 크지도 않고 반대로 너무 짧지도 않고 어느 정도의 그 힘의 상태가 제어가 손목을 많이 쓰게 되면은 손목이 탁 쓰게 되면 이렇게 터무니없이 많이 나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요런 느낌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슥, 슥, 슥. 아, 맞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긴 거리를 하고 싶다. 그럼 저쪽으로 조금씩 이제 각도가 더 변하면 되죠. 근데 이제 앞이나 뒤에 타석에 사람이 없다는 가정하에. 안 맞네요. <laughs> 자, 이제 짧은 어프로치를 또 했으면 이제 20m, 10m 이런 식으로 스윙 크기를 조금씩 올려서 그러니까 내가 가슴 높이에서 가슴 높이, 그러니까 스윙은 거리감을 맞출 때 1대1로 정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1대1로 정해주시고 내가 간 만큼 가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제 뭐 거울을 본다거나 요거 이제 앞에 거울 있잖아요. 요거를 봐서 내가 어느 정도 든다, 어느 정도 들어야겠다라는 스윙 이미지를 한번 가져보시고 그거에 대해서 쳐보는 거죠. 거리감. 저는 이제 한 가슴 높이 들면은 56도 기준으로 한 40m 정도 캐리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어프로치라는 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 7번이나 피칭, 뭐 드라이버, 우드, 뭐 아이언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다 들어서 풀스윙을 해버리면은 클럽에 따라서 거리가 맞춰져요. 근데 이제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내가 뭐 20도 쳐야 되고 뭐 30도 쳐야 되고 10도 쳐야 되고 60도 쳐야 되고, 거리 자체가 내가 컨트롤을 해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많은 프로님들이 하는 말씀도 그렇고 어프로치랑 퍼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안 하는 연습이 이제 어프로치랑 퍼터 연습인데 사실 재미가 없어요. 아마추어들이 <laughs> 느끼시기에는 이제 드라이버 뻥뻥 날아가는 게 솔직히 재밌긴 하죠. 근데 정말 내가 타수를 요번 겨울을 잘 보내고 내년 따뜻할 때 좋은 타수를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프로치 연습이랑 퍼팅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시면 정말 필드 나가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까지 한 연습은 아마추어들이 하는 연습이에요. 일자로 앞으로만 치는 계속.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은 딱 요 타석으로만 세팅을 해서 앞쪽으로만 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필드 나가서 생각해 보면은 핀이 그린 내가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면은 이렇게 해서 샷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훅이 나서 왼쪽으로 갔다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도 샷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시야의 자체가 달라져 버려요. 내가 홀을 공략하는 시야가 달라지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일직선이에요. 정면. 이렇게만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이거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매트 라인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나가서 방향 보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헷갈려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필드 레슨을 나가서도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좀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정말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제가 뒤에서 방향을 봐드리면은 첫 홀은 아무 얘기 안 하거든요. 이렇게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시거나 뭐 왼쪽을 보시는 경우도 있고, 뭐 오른쪽을 만약에 본다고 했을 때 절로 똑바로 갔어요. 그러니까 정말 잘 쳤어요. 본대로 간 거예요. 근데 본인은 슬라이스가 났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치고 나서는 바로 안 보거든요. 아마추어 분들은 헤드업 하면 안 되니까 여기 보고 있거든요. 공 보고 있으니까 마무리 했을 때 결과가 우측에 있는 거니까 내가 아, 슬라이스 났다. 그러고 그 다음 샷은 왼쪽으로 이제 훅을 치려 그래요. 땡겨버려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필드를 갔다 오면 스윙이 망가지는 이유가 거기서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바른 셋업, 올바른 alignment에서 올바른 스윙이 나온 것 뿐인데 내가 잘못 쓴 거 가지고 내 스윙이 잘못됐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 이제 눈 녹으면서 동그라미 보인다. 자, 저기 이제 눈이 녹았어요. 동그라미 보이시죠? 저 동그라미에 방향을 설정을 해서 저기가 이제 랜딩 지점이라든지 아니면 핀이 될 거예요. 우리가 일자로 치는 건 요 각밖에 안 돼요. 저 동그라미에 넣는 연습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뭐 40라인, 60라인에 있는데 여기 20라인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한 내가 90분을 연습을 한다 그러면 최소 30분은 3분의 1 정도는 어프로치에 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 구멍에 원에 넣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원에 넣기 위해서 뒤에서 방향을 봐야겠죠?
그리고 하실 때 그냥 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채 하나 놓고 내가 잘 섰는지 체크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셋업 라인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오, 잘 섰다. 이렇게 체크하고 시야를 자꾸 트는 거예요. 시야를. 내 눈의 시야를. 근데 대부분 발이 타겟을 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발이 타겟 라인을 보고, 그럼 당연히 헤드는 더 우측을 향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 들어갔어. 오케이, 이것도 들어갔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쓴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내가 스윙이 잘못되거나 내 공이 좀 삐뚤어 이상하게 간다고 했을 때 이제 수정이 진행이 돼야 조금 더 이제 정확한 수정하는 방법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이거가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똑바로 보내겠다는 것은 보상이 필요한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식으로 너무 일자로만 치지 마시고 좌우를 잘 생각하셔서 어디로 떨어뜨릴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방향을. 그리고 이제 어프로치 할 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게 리듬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나, 둘, 속으로 하나, 둘. 와, 방향 진짜 좋다. 지금 안 보이시는데 원에 지금 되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아, 요건 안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저쪽 왼쪽으로도 쳐보고.
그러니까 선수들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뉘어지는 부분인데, 잘 치는 선수들은 정말 단순하게 연습하기보다는 굉장히 진짜 실전처럼 연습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거리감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거리감 플러스 방향감까지 같이 해주시면은 조금 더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이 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점 스윙을 키우는 거예요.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은 상태에서 가열을 시키는 거죠. 내 몸이 이제 회전의 형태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준다, 피니시까지 쭉 써준다라는 형태로 몸에 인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몸도 안 놀래고 다치지도 않고 이제 손을 쓰기보다는 몸을 더 쓸 수 있는 모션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절대로 오시자마자 드라이버 치는 그거는 좀 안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겨울에는 다치지 않는 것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필드를 <clears throat> 나가시더라도 뭐 이제 어프로치를 못할 수도 있지만 스트레칭, 따뜻한 곳에서 스트레칭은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스트레칭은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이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